자유당 사월 일일 수요일 오늘의 브리핑입니다. 외교부는 천구백팔십구 년 외교문서 천오백칠십칠 권을 공개하면서 팔십구 년 임수경 밀방북 문서는 제외하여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임종석 전 청와대 비서실장은 천구백팔십구 년 당시 전대협 의장을 역임하면서 임수경 외국어대학교 재학생을 평양에서 개최한 세계 청년 학생 축전에 참가시킴으로써 당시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임수경은 귀국 후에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구속되었습니다. 당시 임종석 의장은 국제사회를 상대로 각종 외교활동을 벌였던 것으로 알려졌으며 누구의 도움을 받아 어떤 경로를 통해서 북한에 들어갔는지에 대해서 국민적인 관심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외교부는 이에 대한 문서를 이번에 공개하지 않음으로써 이 사건은 현재 기밀로 남긴 것입니다. 외교부는 당장 팔십구 년 임수경 밀방북 문서를 명명백백하게 공개하여 국민들에게 한 줌의 의구심도 없도록 해야 합니다. 한편 외교부의 이번 임수경 밀방북 문서 제외 배경은 임수경 밀방북 경로 노출과 또한 임수경을 도운 관계자들의 노출 우려로 보이며 뿐만 아니라 이번 국회의원 선거에서 당시 관계자들의 입후보 사실 노출을 우려했기 때문이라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로 볼 때 임수경 밀방북을 도운 사람들이 이번 국회의원 여당 후보로 출마를 한다고 하니 참으로 가관입니다. 지금 나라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참으로 우려되는 대목입니다. 이상 이순임 자유당 대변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